7월 4일 태국에서 가장 뜨거운 뉴스 5가지를 단 60초 안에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태국의 2분기 성장률은 2.3%로 예상치 하회. 수출 부진과 정치 불안 여파가 큽니다. 태국 중앙은행은 다음 회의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했죠. 헌법재판소가 파에통탄 총리를 윤리 위반으로 직무 정지. 현재 수리야 부총리가 임시 총리를 맡고 있으며 정국은 혼란 상태입니다. 기상청은 41개 지역에 뇌우 및 침수주의보를 발령. 7월 4일부터 7일까지 홍수낭 외 강풍 가능성 높습니다. 파타야 성매매바에서 16세 여성 인신매매 혐의로 영국인 남성에게 징역 21년 6개월형 선고. 강력 단속 분위기. 모링 가나비콩 코코넛 등 태국산 슈퍼푸드가 한국 일본 건강식 시장서 급부상. 수출 전략 품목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더 깊이 보고 싶다면 각 이슈별 영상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지금 구독하시면 하루 1분 뉴스가 습관됩니다.